하나 끊겼네요. 자, 다시 sidekick 다시 열 번 이어서 갈게요. 십, 구, 팔, 칠. 머리도 같이 갈 수 있도록, 그치? 많이 움직이고 knee는 많이 움직이고 무릎은 많이 올라오고 상체는 많이 접어서 내 옆구리를 찔러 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돼요, 언니들. 오케이, 자, 다시 덤벨 들고 등 운동 갈게요, 언니들. 자, 브라라인 타파해야죠. 후, 후. 칠이구. 자, 앞으로 더 갑시다. 후. 그지? 자, 덤벨을 안 든 사람은 너무 빨리 한다는 느낌보다 올라갈 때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가야지 등 근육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후, 후, 세 번, 두 번. 오케이, 자, 우리 지금까지 다 같이 저랑 달려오시면 약간 숨이 좀 찰 텐데 side raise로 숨 잡을게요. 부드럽게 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세 번 남았어. Come on. 팔, 구, 십. 잘하셨어요. 오케이. 자, 우리 이제 두 번째 영상이 되겠는데요. 어, 두 번째 영상 sumo squat을 할 건데, 자, sumo squat 우리 다리를 많이 벌린 상태에서 자, 어떤 운동을 할 거냐면요. 자, 워밍업을 하고 나서 오늘 새로 나가는 운동, 우리 언니들 만나면 같이 새로 스프링 때 하려고 했던 운동이지만, 자, sumo squat을 하고 탭을 할 거예요, 언니들. 오케이? 자, 따라해보세요. 먼저 가슴 펴고, 자, 다리는 사십오 도로 벌려야 돼요, 언니들. 많이 벌리면 벌릴수록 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내 보폭에서 toe out, 발가락이 사십오 도로 나갈 수 있도록 wide, 부드럽게 후, 쓰고, 쓰고, 가슴 열고 고개는 들려 있어야 돼요. 그지? 자, 나가는 느낌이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느낌이에요, 언니들. 상체도 살짝은 숙여야지, 살짝. 그지? 움직이세요. 그지? 열 번 하고 한 상태에서, 자, 지금부터 어떤 운동? 손은 벌린 상태에서 sumo squat 하고 탭이에요. Sumo squat tap, sumo squat tap, sumo squat tap. 빨리 가야겠다. 일, 빵, 땅. 이, 빵. 그래서 보폭 유지하는 거예요. 언니. 보폭을 유지해. 그지? 보폭을 유지해. 그지? 보폭 유지하는 게 안다리에 자극이 돼요. 후, 보폭 유지. 그지? 보폭 유지. 그지? 보폭 유지. 후, 보폭 유지. 아, 노래가 박자가 좀 느리네요. 아까 다른 노래가 나오다가. 자, 후, 홀드하자. Hold, hold. 자, 지금 knee가 아웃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옆에서 봤을 때 언니들 옆에서 이렇게 가는 느낌이 아니라 가슴이 비고 공, 약간 엉덩이는 나가고 가슴이 C컬이 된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오케이? 자, 지금부터 아까 했던 거 또 갑니다. 마지막 스무 번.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열 번 남았어. Come on! 다 같이 나와 같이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오케이, 잘했어요, 언니들. 자, 이제 유산소 운동 바꾸기로 했죠? 우리 유산소 운동 바꿀게요, 언니들. 자, 그러기 전에 sumo squat 다시 하고 다시 가는 거 열 번 시작. 레귤러 후 열 번. 구, 손끝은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 엉덩이 꼬리뼈와 멀어지는 느낌으로 wide squat이죠. Sumo squat, 스모 선수들이 자, 스쿼트 한다는 느낌으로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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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갔다가 오케이, 자, 이번 아까처럼 반대 가죠. 스쿼트 하고 탭이에요. 스쿼트 하고 탭, 스쿼트 탭, 스쿼트 보폭 유지, 스쿼트 탭이에요. 스쿼트. 그러고 버티는 다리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은 힘대고 후 스쿼트 탭, 스쿼트 탭, 스쿼트 탭, 스쿼트 탭 세 번 더 스쿼트 탭 스쿼트 두 번 last 스쿼트 하고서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우리가 아까 했던 우리 유산소 운동 이어서 가기 전에 잠깐 바로 다음 거로 go!